안녕하세요. 제너럴RV 정식 인증 중고 모터홈 매매딜러 권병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너럴RV 정식 위탁 중고 모터홈으로 사 점 오 세대 오라이언 이공십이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풀옵션에 가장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게 인테리어한 사소한것까지 신경을 쓴 신품급 차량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주행거리 이만 육천삼백구십삼 킬로미터, 팔 인치 터치스크린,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차량용 블라인드, 에어 서스펜션을 설치하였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입니다. 열선 통풍이 가능한 브라운 색상의 리무진 시트를 설치하였습니다. 외부에는 차량용 빗물받이, 파워 어닝, 삼 미터 어닝 등, 출입문 sunshade, 스마트 티비 한 대, 직수 온수기, 디지털 도어 락, 청수통 확장, 엘피지 가스통 두 개, auto drain을 설치하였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도메틱 냉장고, 한국형 소파, 유약식 테이블, 운전석 커튼, 맥스팬 한 개, 피아마 커버 두 개, 도메틱 해리어 에어컨, 트루마 콤비 온수 시스템, 바닥 난방, 오토 쿨링 시스템, 실내 카페트를 설치하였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도메틱 이 구 가스버너, 싱크 볼, 암막 블라인드, 삼성 전자레인지, 스마트 티비 한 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침실 공간입니다. 맥스팬 한 개, 피아마 커버 한 개, 스마트 티비 한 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욕실 공간입니다. 맥스팬 한 개, 확장형 욕실, 일체형 세면대, 도메틱 변기를 설치하였습니다. 캠핑을 편리하게끔 가장 실용적으로 인테리어한 차량으로 풀옵션을 설치한 사소한것까지 신경 쓴 차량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풀옵션에 사소한 것까지 신경을 쓴 캠핑에 가장 편리하게 제작이 된 사 점 오 세대 오라이언 이공십이 기본 제원입니다. 차대는 이천이십일 년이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출고한 차량으로 주행거리 이만 육천삼백구십삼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입니다. 인산철 배터리 천이백 암페어, 인버터 오 킬로와트, 해리어 플러스 에어컨, 주행 충전기 이백 암페어, 태양광 이백 와트, 직수온수기, 청수통 확장, 에이브이 시스템, 외부 침실, 거실 총 세 대의 스마트 티비가 설치되어 있고 욕실 확장, 리무진 시트, 운전석 커튼, 차량용 블라인드, 맥스팬 세 개, 피아마 커버 세 개, 출입문 sunshade, 디지털 door lock, auto cooling 시스템, 에어 서스펜션, 바닥 난방, auto drain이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가는 유튜브 더보기란 참조하시면 됩니다. 차량가는 차주분과 언제든지 조율 가능하니 상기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정식 위탁 모터홈은 성능검사, 광택 세차, 캠퍼 점검, 차량 점검, 엔진오일 교체 후 안전하게 고객님께 출고가 진행이 됩니다. 이상 영업팀의 권병천 팀장이었습니다. 중고 모터홈도 제너럴알브이에서 감사합니다.